따라합시다. 약속의 말씀이 있는 땅. 적느라고 바쁜데 솔직히 적어가서는 뭐 별 효과도 없습니다. 이 시간에 <laughs> 듣고 내 자신이 은혜 받는 게 더 중요하죠. 가서 써먹을 생각하지 말고, 우리 목사님들은 항상 써먹는 게 우선입니다. 이 시간에 내가 이 말씀에 내가 은혜 받고 회복되기 원합니다. 그러면 가서 할 말이 있는데 내용 적어간 거는 별 효과가 없어요. 감동이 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적느라고 입을 가만히 있지 말고 말씀 앞에 입을 쓰시옵소서. 베들레헴은 약속의 말씀이 있는 땅입니다. 예수님께서 미가서 5장 2절 말씀에 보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 약속되어졌어요. 베들레헴의 뜻은 떡집이라는 뜻인데 지명의 뜻이 그렇습니다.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 예언되어지고 약속되어진 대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말씀에 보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떡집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 되심을 선포하셨습니다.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영화의 주인공은 죽나요, 안 죽나요? 드라마의 주인공은 죽어요, 안 죽어요? 소설의 주인공은 죽어요, 안 죽어요? 질문하면 대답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하시옵소서. 그러면 엑스트라는 돌려차기 한번 해도 가고 파편 맞아도 죽어요. 근데 어떤 영화는 가만히 보면 안 맞았는데도 죽어. 근데 주인공은 여러 번 죽은 것 같은데 안 죽어. 이번에 진짜 죽었겠다 싶으면 화면 꺼졌다 켜지면서 2년 후, 그래 거기도 살아있어요. 2년 동안 몸조리했다는 얘기죠. 여기 한 가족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엘리멜렉 남편과 나오미 아내와 기론과 말론이라고 하는 가족이 소개되고 있는데, 남편 엘리멜렉을 따라가 보니까 이 남편 엘리멜렉은 오늘 본문 말씀 3절을 가니까 죽어요. 두 아들 기론과 말론을 따라가 보니까 5절 가니까 죽어요. 이 가족 식구 중에 룻기 1장부터 4장 끝날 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가족이 누군가 봤더니 나오미입니다. 그래서 이 가족 식구 중에 주인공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나오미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오미만 살았기 때문이죠. 그럼 나오미는 누구냐? 나오미의 이름의 뜻은 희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나오미는 은혜 받아 사는 성도를 말합니다. 은혜 받고 기쁘게 사는 자라 이거죠. 말합시다. 은혜 받으면 평안하다. 기쁘고 즐겁고 만족하고. 은혜 받으면 평안하다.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기쁘고 즐겁고 평안하고 만족하고 행복하기 때문에 내가 은혜 안에 있으면 목회도 다 은혜롭게 되는 것이다. 따지고 보면 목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지 내 어떤 노력으로 되는 것 같아도 그것도 은혜에 속한 것이다. 열심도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것이다. 그렇죠? 남보다 말 잘하는 거, 표현 잘하는 것도 다 은혜에 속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언변이 좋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 베푸지 않으면 그 언변 쓸 수 없어요. 제가 부흥회를 52주 계속 부흥회를 다닙니다. 목회하고 그러면서. 그런데 작년 9월달 됐는데 목이 아픈 거예요. 부흥회 인도하는데 목소리가 내가 원하는 목소리가 안 나와. 목이 아파. 그래서 부흥회를 마치고 이비인후과를 갔어요. 그 내시경을 해보더니 목에 폴립이 생겼대요. 약 처방해 주는 거 드시고 일주일에 오셔서 그때도 안 되면 큰 병원으로 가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좋은 징조예요? 안 좋은 징조예요? 안 좋은 징조죠. 그래서 제가 그냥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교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전화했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봤으면 좋겠다. 이비인후과 권위자가 누구냐고 물어봤더니 강남 세브란스 병원의 선생님을 소개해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래요. 그 선생님은 아무리 빨리 예약을 잡아도 한 달 안에는 진료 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럼 교수님이 좀 잡아주시라. 그 전화 왔어요. 내일 아침 8시 20분에 가세요. 그러니까 스케줄 앞에 하나 만드는 거지. 그래서 갔어요. 가서 내시경하고 진료를 했는데 폴립이 생겼다고. 지금부터 말하지 말래요. 설교도 하지 말래요. 목사 말하지 말라면 모든 거 다 끝난 거예요. 별난 재주 있어도 소용없는 거예요. 설교도 부목사님께 맡기고 말도 하지 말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 내가 난 말 안 하고 살 수 있는 입장이 못 되는데요. 그래도 그러셔야 치료의 길이 있습니다. 그 어떻게 해요? 그때가 바로 추석 전주간입니다.
추석 주간에는 외국 부흥회인데 그 선교사님이 갑자기 사역 임지를 옮겨갖고 집회를 안 하게 돼서 한 주간 있지. 그 다음 주간에 저희 합동 측에 총회 기간이에요. 제가 청대기 때문에 부흥회 스케줄이 없는 딱 두 주간이 있는 거예요. 바로 추석 전주 목요일 날 병원에 갔거든요. 병원에 갔는데 금요일 날 이제 말하자면 금요일 날 이제 세브란스 병원을 간 거예요. 강남 세브란스 병원을. 근데 말하지 말래요. 그래서 주일 설교부터 목사님에게 맡기고 2주간 동안 설교를 안 했습니다. 근데 말을 안 하려니까 말할 일이 더 있습니다. 핸드폰 안 갖고 가면 전화 걸 일이 자꾸 있듯이 말할 일이 있어요. 그래도 말 안 하고 총회 가갖고도 인사도 말을 안 하고 최소한의 말만 하고 안 했어요. 약 처방해 준 거 먹고 병원에 또 갔습니다. 갔더니 그대로 있다고 수술을 해야 되겠대. 수술하면 어떻게 되니까 2달 동안은 말하지 말아야 된다. 제가 그때가 합동측 부흥사의 대표회장 때입니다. 임기가 저희는 12월 첫 주 금요일날 총회를 통해서 임기를 마칩니다. 그리고 대표회장 취임식 있고 성탄절 있고 신년 송구영신 예배, 신년 예배가 쭉 이어져 있고 부흥회가 계속 스케줄이 잡혀져 있는데 수술하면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대표회장 물러나는 사람이 총회를 해야 되는데 총회를 말 안 하고 어떻게 개회를 하며 어떻게 진행을 해요. 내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별난 재주 있어도 하나님이 쓸 수 있는 은혜 안 주면 말짱 소용없다는 거죠. 뭐 여러분 스펙 많이 쌓고 아무리 실력 많이 쌓고 해도 하나님이 그거 쓸 수 있는 은혜 안 주면 아무 소용없다. 모든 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회 현장도 마찬가지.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수술 안 하고는 해결 방법이 없느냐 했더니 한 2달 동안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없어질 확률이 20%고 말하면 어떻게 되냐니까 더 심해져서 나중에 더 곤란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선생님께서 가족이 내 상태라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했더니 수술을 하라고 권하겠다. 그러면 진짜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내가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교회 앞에 광고했습니다. 병원에서 이렇다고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부흥의 스케줄이 계속 있습니다. 이 교회들은 오래전에 시간을 정하고 작정 기도하고 준비하고 부흥회를 기다리는데 갑자기 부흥회를 취소하고 캔슬하면 어렵지 않겠느냐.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기 원하니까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를 부탁하고.
2주 후에 병원에 갔다 나온 그날 주일날 예배를 딱 3부 예배만 딱 설교 20분 약간 지났고 이렇게 짧게 한 번 하고 다른 설교 다 부목사님 맡겼어요. 그 다음 주간에는 2부, 3부만 설교하고 다른 거 안 했어요. 철야도 인도 안 하고. 근데 부흥회는 갔어요. 정말 주님이 의지가 됐대요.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주일날도 그 다음 주부터는 설교를 다 하면서. 목사는 이 목소리가 제대로 안 되면 특별히 부흥사인데 보통 일이 아니죠. 정말 주님이 의지가 됐대요. 그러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아, 별난 재주 있어도 안 되구나. 하나님이 은혜 안 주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도 쓸 수도 없구나. 없어서 못 쓰는 게 아니라 있어도 못 쓸 수 있구나. 있어도 못 쓸 수 있구나. 정말 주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부흥회를 인도할 때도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하면 부흥회 인도. 이전에도 그랬지만 더 그렇습니다. 그 부흥회 인도하는데 목소리가 좀 나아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그 이제 한 달 돼갖고 병원에 갔습니다. 예약된 날에 가서 내시경을 하고 내시경 한 걸 보여주면서 설명하는데, 목사님, 폴립이 없어졌습니다. 그 내가 놀래가지고 기도를 했는데도 없어졌으니까 내가 놀래가지고 그래갖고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랬더니 이제 뭐 없어졌으면 수술할 필요가 없지요. 그래도 목사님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달에 한 번 가다가 두 달에 한 번 가다가 세 달에 한 번 점검하려고 지금은 6개월에 한 번 가고 점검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흥의 인도는 한 주도 캔슬시키지 않고 지금까지 다니고 있습니다. 아멘을 하는 거 감사한데 크게 하는 게 더 감사하다 그래요. 자기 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기억해야 될 것은 은혜가 아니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은혜가 아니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께서 은혜 베푸셔야 그 은혜가 내 삶의 현장에서 좋은 목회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다. 결국은 아내 말 듣게 돼 있어. 그러면 원래 아들은 작은 아들이고 남편은 큰 아들이라고 하는데 엄마가 잘해야 아들이 효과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큰 소리만 치지 목사님들 사실 힘도 없습니다. 응? 힘도 없어. 불쌍해. 불쌍해. 그냥 아내가 그냥 인정해줬으면 좋겠어. 왜 대답을 안 해요? 인정해줄만 해요. 인정해주지. 그러면 내가 인정 안 해주면 누가 인정해주겠냐 이 말이에요. 응? 내가 인정 안 해주면 내가 발로 차는 강아지 남도 발로 차는 거야. 내 집게도 내가 귀하게 여기면 남도 귀하게 여기는 거야. 응? 야, 아멘을 하는 거 감사한데 타임은 잘 맞췄으면 좋겠어. 응? 안 하는 사람보다 훨씬 나아 그래도. 응? 남편 타령하지 마요. 옆에 분 쳐다보고 인사합시다. 자기나 잘하세요. 서로 자기가 잘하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잘하면. 서로 자기가 잘하면 돼. 그리고 나 하나만 보고 결혼한 아내에게 그렇게 상처 주고 마음 아프게 오랫동안 그렇게 인내를 시킬 필요는 뭐가 있겠어? 응? 그거 좀 들어주지. 응? 응? 왜 웃고만 있고 대답을 안 하냐 이 말이야. 응? 그걸 좀 해달라는데, 그게 뭐 잘못된 것도 아닌데, 기도 좀 하자는데, 성경 좀 연구하자는데, TV 좀 그만 보자는데, 일단 알았다고라부터 해야 될 거 아니냐고. 알았다고만 해도 아내는 감동을 받아. 근데 에이씨, 잔소리하고 해다네. 정말 시끄러워 죽겠네. 이씨. 이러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 일단 알았다 그러고 나중에 잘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알았다고 하는 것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 옆에 뭐 쳐다보고 인사합시다. 알았어. 그리고 이제 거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해 주시오. <laughs> 성질 내지 말고 몰랐다고 말하지 말고 알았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 기도해달라고 노력해보겠다고. 안 되면 해볼란데 아직 안 됐네. 또 해봐야지. 아무튼 계속 한다 그래. 설교 길다 그러면 짧게 하라 그러면 알았다 그래. 성질 내지 말고. 그 다음에 또 가서 하고 싶은 대로 또 하는 거야. 응? <laughs> 그것 때문에 싸울 거 뭐가 있어요. 너무 길다고 짧게 해야지. 시간이 지나면 그때부터 은혜가 떨어진다 그러면 그래? 알았어. 노력할게. 그리고 다음에 또 하는 거야. 또 뭐라면 알았어. 그 다음 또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자기가 먼저 죽든지 내가 죽든지 죽을 거 아니겠어? 그 못하겠다고 해서 싸울 거 없어. 그냥 난 알았다 그럽니다. 정 불리하면 그럼 적어줘. 읽을게. <laughs> 이 약속의 말씀을 깨달은 그 깨달음에 의한 믿음대로, 그 약속의 말씀대로 믿는 그 믿음을 따라서 목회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어떡하냐? 믿음이 생겨질 때까지 말씀 앞에 있고, 믿음이 생겨질 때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러분, 성도가 믿음 없어도 책망받을 일인데 주의 종이 믿음이 없어 목회자가 돼서 지도자가 돼서 목회하고 있다면 얼마나 많은 성도들로 하여금 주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그런 길로 인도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믿음의 말을 할 수도 없는, 이렇게 하면 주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확신도 없는 설교 그만하시고, 여러분 확신에 찬 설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실 겁니다. 저렇게 해주실 겁니다. 전해주는 소식통 같은 소리 그만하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낫게 하시고 고치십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라는 확신에 찬 설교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강대상에서는 믿음이 좋은데 강대상에서만 내려오면 믿음이 없는 목회자가 있어요. 사모님은 강대상에 있는 남편과 살고 싶다고. 내려오면 믿음이 없어. 강대상 위에 믿음이 생활 속에도 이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말하는 게 믿으라고 박해놓고 내려와서 근데 어떡하지? 아, 그나저나 이번 달은 그나저나 이렇게 되는데 다음 달이 문제다. 올해는 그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내년은 어떡하냐. 야, 진짜 보증금 많이 올려달라고 할 텐데 요새 막 세 올렸다고 아무개 목사님 교회도 막 월세 올렸다고 힘들었는데 우리도 분명히 올려달라고 하는데 어떡하지? 아니 내년 일을 왜 미리 끌어당겨서 걱정하는 거야. 오늘 먹으면서 오늘은 먹는데 그나저나 내일은 못 먹고 살지. 주기도문 신앙 고백은 그것도 없이 하면서 내일 일을 끌어당겨갖고 내일 일을 오늘 끌어당겨서 걱정하느라고 염려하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은지. 무슨 상이 있으리요. 그런 자에게 뭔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 오늘 살게 하신 하나님 내일 살게 하시겠지. 이달 살게 하신 하나님 내달 살게 하시겠지. 올해 역사하신 하나님 내년에도 역사해 주시겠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되게 하시면 되는 거지. 교회가 많은 사람에 의해서 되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한 사람을 통해서도 되게 하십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많은 사람을 통해서 이루는 게 아니에요. 저희 교회가 이 건물 사서 올 때 이게 학교였던 건물이 옛날에 공고했던 건물인데 사서 증축하고 네 번 내리게서 왔어요. 이거 공사 딱 시작하는데 바로 정문 앞에 딱 나가면 저 바로 앞에 세탁소 있는 건물이 있어요. 반듯하지도 않은 그 지하실에 교회가 들어와서 십자가 종탑을 올리고 공사 시작. 우리 공사하는데 거기 공사 시작이에요. 내가 아휴 저 교회 어떡하냐, 저 교회 어떡하냐. 그 교회는 아휴 이 앞에 큰 교회가 있는데 우리는 어떡하냐. 그래서 서로 걱정을 하게 됐어. 걱정의 내용이 서로 다르죠.
지하실이라고 그것도 반듯하지도 않은 지하실. 근데 걱정한 대로 어느 날 보니까 교회가 없어졌어. 아이고, 걱정한 대로 없어졌구나. 근데 하루는 지나가면서 보니까 도로가에 주 임마누엘 교회하고 교회가 이사 갔어. 응? 이사 나갔어. 제가 아세랍신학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사모상담 전문지도자 과정에 주임교수로 3년 있었잖아요. 그 졸업 소풍을 가는데 피드백을 하게 됐어요. 자기 받았던 은혜를 나누게 됐어요. 공부하는 동안 하나님 주셨던 은혜에 대해서. 사모님 한 분이 마이크 딱 잡고 나와서 하는 얘기가, 나 설 목사님 때문에 많이 울었다는 거야. 내가 남의 여자 울린 적이 없는데. 들어보니까 요 앞에 교회에 있던 사모님이야. 그래서 많이 울었대요. 하나님 우리는 어떡하냐고, 우리는 어떡하냐고 많이 울었대요. 근데 하나님께서 의사를 보내갖고 의사가 헌금해갖고 바깥에 교회보다 나갔대. 그 의사가 미쳤지. 앞에 큰 교회 내비두고 왜 조그만 교회 지하실 그것도 삐뚤은 데 들어가갖고 거기서 헌금을 하고 해야 다니요? 제정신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렇게 됩니다. 앞에 큰 교회 있어도 하나님 역사하시면 옆에 작은 교회, 지하실 교회 쉽게 내려가지도 않고 그 교회 들어가지도 않고 거기에 내려갔다가도 도망 나올 수 있는 환경 속에 있어도 하나님 역사하시면 거기다가 자기의 전재산을 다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교회가 되게 하시는 그 사명을 가지고 가게 하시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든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환경 따지지 말고 그럴 때일수록 신본주의를 선택하세요. 신본주의가 뭡니까? 기도를 선택하는 거예요. 인간적 생각으로 자기 생각에 얽매여가지고 어떡하냐 걱정, 근심, 염려에 사명감당, 염려에 사명감당하는 사람처럼 살지 말고, 어떤 사람 작정해서 염려해, 자식에서 금식하고 구체적으로 잠도 안 자면서 걱정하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우울증이래. 우울증이 아니라 자기가 하다가 그렇게 된 거지. 아니, 사모가 우울증에 걸렸으면 되겠어요? 목사님이 우울해갖고 안 살고 싶다고 하면 되겠어요? 입장 보통 곤란한 일이 아니에요. 아, 기도하면 될 텐데 말이야. 기도도 안 하고. 목사님들 교회가 안 되는 교회 치고 목사님 기도 많이 하는 분 없어. 성도보다 기도 많이 안 해. 그리고 뭐 일꾼이 없다나 뭐 돈이 없다나 기도가 없어서 안 되는 거지 사실은. 왜 또 나를 힘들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할렐루야! 우리 한번 연습해요. 주의 한번 불러봐요. 시작! 일반 성도만 볼 때 그 소리는. 다시 해봐요. 시작! 이 두 목사님 사모님 안 해가고 다시 해야 돼. 앞에 앉아가지고 두 분만 한번 해볼래? 입장 곤란하지요? 다 같이 시작!
성도는요, 목회자 눈치를 봅니다. 목사님 하면 열심히 하고 안 하면 안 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하라고 말만 하지 말고 실제로 해야 성도가 하는 겁니다. 성도가 헌금하기 원합니까? 목회자부터 해야 돼요. 금액이 문제입니까? 나눠서라도 하세요. 자꾸 하면 할 수 있는 축복도 주십니다. 사례금 안 받는 게 자랑이 아니에요. 그냥 받아요. 그리고 또 내.
아멘.
줘야지 받죠. 달라 그래 하나님 앞에. 장로님이나 집사님한테 달라 그러면 목사님 돈 너무 그런다 그러니까 주인한테 달라 그래. 주인한테. 생활비가 모자라다고. 아예 어렵거들랑 아예 청구서를 어디 어디 쓸 거 다 써갖고 와서 보세요. 이게 꼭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게 꼭 필요한 거 아니겠냐고요. 이거 꼭 필요한 거 아닙니까? 자식을 줬으면 키울 수 있는 돈도 줘야죠. 내가 주인님의 종 아닙니까? 그러면 종의 종이며 종의 아들이면 주인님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요 부분 언제까지 책임지시겠습니까? 말씀드리라 이 말이에요. 그래도 대답을 하다 말다 하냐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역사하면 되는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저렇게 대들듯이 아멘 하면 안 됩니다. 너무.